안녕하세요. 우리 사원교회 중고등부 학생들 반갑습니다. 오늘 십이월 일일 함께할 큐티는 사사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으로 다 너 때문이야 라는 주제로 십이월 일일 큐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사시대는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였습니다. 소견이란 단어의 의미는 눈 안이라는 뜻으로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사람들이 자기 눈에 옳고 좋아 보이는 대로 행동하던 본능을 쫓던 시대였습니다. 신앙인의 관점에서 보면 사람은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뉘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는 본능적 인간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즉 본능이 자신의 인생의 항로와 속도, 멈춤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는 사람이지요. 나머지 하나는 그와는 전혀 다른 부류의 사람인 영적인 인간입니다. 본능적 인간과는 대조적으로 영적인 인간은 자신의 본능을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삶의 토대로 삼습니다. 성경을 기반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에 오히려 영적인 인간은 자신의 본능에 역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계획과는 다르게 인생 여정이 흘러가도 아니 지체되어도 자신의 인생 항로와 속도, 멈춤 여부를 철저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삼손은 영적인 인간으로 살도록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이스라엘을 영적인 사람들의 공동체로 변화시키시려는 계획을 위해서 삼손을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과는 전혀 다른 그 부르심에 역행하여 본능을 쫓아 살아가는 본능적 인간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지요. 본능적 인간이었던 삼손, 그는 그렇게 자신의 정욕을 삶이라는 배의 키로 삼아서 그 방향을 쫓는 본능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본능적 인간의 특징은 어떤 일에 대한 결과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기보다는 무조건 남의 탓으로 돌린다는 점에 있지요. 본능에 의해 움직이고 감정에 따라 행동하기에 자신을 돌아볼 성찰의 시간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결과가 좋으면 내가 잘한 것이고 결과가 나쁘면 남의 탓, 상황 탓으로 돌립니다. 나의 부족함을 나의 잘못을 쳐다보지 않기 때문에 빚어지는 현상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나실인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으로 택하신 것이지요. 하지만 영적인 인간으로 부름받았던 삼손이 보여준 모습은 그와는 정반대로 본능적 인간의 삶이었습니다. 정욕을 쫓고 남의 탓을 하고 육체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만 하나님을 찾는 지극히 세속적인 형태의 삶의 패턴을 보여줄 뿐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모두를 영적인 인간, 곧 하나님 말씀을 토대로 생각하며 행동하는 말씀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정욕을 인생 향로의 길로 부여잡고 있으며 남의 탓만 하고 있으며 주님의 나라와 의가 아닌 내 육체의 필요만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면 오늘 내가 바로 이 시대의 삼손으로 살아가고 있는 셈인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 남의 탓, 상하 탓만 하고 있던 나를 돌아보는 멈추기의 시간, 성찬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그를 통해서 내 육적인 필요가 아닌 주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주님을 찾고 만나는 은혜를 오늘 하루 경험하시며 영적인 인간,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회복하시는 오늘 하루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